한마디로 얘기하면 외교 관례를 무시하고 국제법을 정면으로 어긴 망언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비난받아 마땅하다.
Global economical.
일본 군국주의자들이 국제 관례상으로는 이미 하나의 중국 원칙이 확립된 것이고 또 국제법적으로도 이미 유엔에서 대만은 중국의 일부다. 뭐 이게 이미 확정되었고, 이제 와서 대만 문제를 제기를 한다? 일본이 취할 수 있는 태도가 아니고 매우 비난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빠져야 된다. 자기 나라
일본은 중국의 내정에 개입할 권리가 없고 또 원차이나를 하나의 중국을 흔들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
To divide China and Chinese people. Narrative their country and they have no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
외교 부분이 조금 됐다고 당연히 하나의 중국 원칙.
교육 안 하니까 모르고 반성 안 하니까 상대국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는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은 매우 일본의 미래를 위해서 불행한 일이다.
Interest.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 일본 극우주의자들의 그런 극우적인 행태가 자신감의 결여, 잃어버린 30년에 이어 40년, 50년 계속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희망이 없는 나라. 그래서 성장하는 중국에 대해서 굉장한 위기의식과 컴플렉스를 느끼고 있고 불안감을 느끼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극우 세력들이 더 준동을 한다.
할 수 있는 태도가 아니고 매우 비난받아 마땅하다. 대만 문제의 발생
이런 판단은 매우 착오적이다. 국민의 국익은 생각을 안 하고 쓸데없는 갈등을 일으켜가지고 국익 손실을 갖고 오잖아요.
The historical part we was 내가 봤을 때 참 창피한 수준. 그러니까 알기 몰라서 참 China past and today.
일본은 현실을 똑바로 깨닫고 그 평화로운 동아시아를 만들고 또 평화로운 일본을 만들어서 잘 살기를 바랍니다.